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집에 가다가 덤프트럭에 치여서 내가 죽었어.
네?
응? 차 타고 가다가 덤프트럭에 치여 죽었어.
너무 과격해.
죽었을 때, 어? 저 지금 503호, 어? 503호 저기 감옥에 갇혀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
왜 503?
슬퍼할 확률은 어때?
0%.
바뀌어 안 바뀌어? 박근혜 대통령이 눈물 흘릴 확률이,
야, 너 큰일 나.
아니, 걔가 죽었는데 그 사람이 왜 슬퍼해요?
그러니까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박근혜가 눈물 흘리는 사건이 B야, 내가 죽는 사건이 A야.
그러니까 0%야 이거야.
둘은 상관있어 없어?
사람이 죽으면 슬퍼야지.
상관이 없어요.
내 존재를 모르잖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지? 상관없지. 근데 내가 죽었을 때, 맞아? 우리 엄마가 눈물 흘릴 확률은
어, 100%
100%.
상관있어 없어? 두 사건 상관있지.
있어요.
우리가 그런 두 사건을 종속 사건이라고 하고, 서로 상관없는 두 사건을 서로 독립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아,
동일 사건.
독립사건.
독립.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동전이야. 이게 앞이고 뒤라고 생각, 이거 누구 건데? 누구 거야 이거?
도벽?
누구 거지 이거?
뭐라 써있어?
어?
사파리?
나 이거 어디서 봤어.
어, 나도 읽어볼래.
너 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야?
18, 사파리야?
너 이거 어디서 봤어?
사파리 아니야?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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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콘?
사다리야? 글씨 진짜 못생겨.
사다리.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이걸 동전이라 하자. 앞뒤야. 동전 앞뒤야.
누구 거야, 저거?
던졌어. 근데 봐, 자, 이제 간다. 내가 이걸 동전 던졌더니 앞이 나왔어.
네.
던졌어?
<laughs> 앞이 나왔을 때
아, 우와, 귀 아파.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어?
아, 왜
던졌어.
자 보자.
놀려?
이게 앞이 나왔을 때, 이게
아니,
그랬죠?
어때? <laughs> 자, 던졌더니 앞이 나왔어. 그때 얘를 던졌더니 1이 나올 확률이 얼마일까?
1?
얘가 앞이, 동전의 앞이 나왔어. 그랬을 때 얘도 1이 나올 확률은?
아, 이제 그만.
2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잘 봐. 그럼 얘가 앞이 안 나왔을 때 얘가 1이 나올 확률은?
응?
어? 똑같아요.
지금 뭐냐면 얘가 앞이 나오건 안 나오건 얘가 1이 나올 확률은 뭐야?
똑같.
6분의 1인 거야.
어.
전혀 상관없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똑같은 거야. 내가 이걸 던졌더니 이거 부러뜨렸어.
네.
부러뜨렸을 때 얘가 1이 나올 확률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만약 바뀌면 내가 그 카지노 가갖고 주사위 던지는 게임 있을 거 아니야.
안 바뀌어. 네.
이거 <laughs> 부신 다음에 주사위가 던지는 거야.
아,
양아치.
그지? 상관관계가 없잖아.
네.
서로 독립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독립의 정의라는 건, 독립사건의 정의라는 것은, 어떤 두 사건의 독립이라는 것은 이건 거야.
이거 설명하죠.
그 A 사건이 나왔을 때 B가 나올 확률이나 A 사건이 나오지 않았을 때 B가 나올 확률이나 어때?
네.
그냥 뭐야? 모두 PB가 된다. 이게 독립의 정의야. A 사건이 나오건 안 나오건 B가 나올 확률은 그냥 PB인 거지.
아,
동전의 앞이 나왔을 때, 맞아? 얘가 1이 나올 확률은 안 나왔을 때 1이 나올 그냥 6분의 1인 거야.
음,
이게 독립의 정의야. 근데 독립의 정의지만 판별은 얘로 하는 게 아니라 뭘 한다? 독립사건, 두 사건이 독립사건일, 어? 판별은 얘로 해. 두 사건은 어떻게? 이렇게. 얘가 성립하면 독립이다. 이게 성립하지 않으면 독립이 아니다. 종속이다. 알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좀 어려워. 주사위가 있어. 주사위 던지면 뭐지? S는 1, 2, 3, 4, 5, 6이잖아. 근데 A 사건 뭐야? 짝수라 하자. B 사건은 1, 3, 5라 하자. 홀수. C 사건 1, 2라 할게 편하게. 알겠습니까? 자, 봐봐. 그럼 A와 B는 어때? A와 B 사건은 A와 B 사건은 독립 사건일까? 종속 사건일까?
동,
독립의 정의는 얘란 말이야. 맞아? 근데 정의에서 나오듯이 되게 중요한 성질이 있어. 봐봐. 야, A와 B가 독립사건이야. A와 B가 독립사건이야. 그러면 A와 B도 이게 앞이 나온 사건과 얘가 1이 나온 사건이 독립이라면 얘가 앞이 안 나온 사건과 얘가 1이 나온 사건도 독립이지.
네.
반대로 얘가 앞이 나온 사건과 얘가 1이 안 나온 사건은 1이 안 나올 확률은 어차피 6분의 5잖아. 상관있어 없어? 즉 우리가 독립의 정의에서 알듯이 A, B가 독립이면 A 여와 B도 서로 독립이고 A와 B의 여도 독립이고 A 여와 B 여도 서로 모두 독립이 되는 거야.
없어요.
당연한 거지. 알겠습니까? 독립이면 A, B가 독립이면 A 여와 B도 독립. 그렇잖아. 동전 앞이 나온 사건과 1이 나온 사건이 독립이잖아. 주사위가.
네.
그럼 동전이 D가 나온 사건과 주사위가 1이 나온 사건도 서로 독립이야. 상관이 없어요. 자, 하여튼 뭐 된 거고. 이거 보자. 판별은 얘로 하는, 이건 정의대로 하는 거고, 판별은 얘로 하는 거야. 얘로. 뭐로? 얘로. 두 사건이 독립 사건인 두 사건이 동시에 나올 확률이 어때? 두 사건이 그냥 서로 곱하면 돼. 실제로 봐봐. 얘가 앞이 나온 사건, 앞이 나올 확률.
네.
얘가 던졌더니 앞이 나오면서 동시에 얘가 1 나올 확률 그냥 곱하면 되는 거지. 왜? 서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두 개 동시에 나올 확률 그냥 곱하면 되는 거지. 봐봐. 그러면 자, A 사건이 있어. A 사건은 짝수가 나올 확률이고 B 사건은 홀수가 나온 사건이야. 그럼 A와 B는 서로 독립 사건이야? 종속 사건이야?
음.
잘 봐. 어떻게? 얘로 판별하라고. 교집합 있어 없어?
없어요.
0이잖아. 근데 A의 확률은 몇이지? 6분의 3, 2분의 1이지. B의 확률은 6분의 3, 2분의 1이지. 그럼 어때? 같다 안 같아?
안 같아요.
그럼 어때? 둘은?
좀,
종속이야, 종속.
우와.
뭐야.
무조건 얘로 판단한다고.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야. 생각으로 하면 큰일 나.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뭘로 한다? 얘가 성립하면 독립. 이게 아니면 종속이다. 그럼 생각해봐. 그리고 독립, 그 짝수와 홀수는 어때? 서로 연관 있어 없어?
없어요.
연관 있지. 짝수와 홀수는 서로 되게 연관적인 얘기지.
<laughs> 그렇게 엮으면 다 연결.
맞아? 근데 봐봐. 얘 봐. C 봐봐. C. 봐봐. C 사건과 A 사건 어때? 독립인가? 뭘로 판별해야 돼? 교집합 나올 확률이 어때? 곱하면 같냐?
네, 있어요.
교집합 있어 없어?
있어요.
뭐 있어?
2.
6분의 1이네.
응.
그지? 근데 A일 확률 2분의 1이겠지? B일 확률 3분의 1이지? 같다 안 같아? 같네. 독립이네. A, C는 독립이야.
근데 5분의 1로 하는 게 아니고요.
어,
교집합은 1이잖아. 아니 2잖아. 2. 2가 나올 확률은 주사위 던져서 2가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야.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알겠습니까? 자, 문제 몇 번이냐면은 그거 있어. 433 보자고. 뭐야? 10원짜리 동전 1개와 100원짜리 1개를 던져서 그 A 사건은 10원짜리가 앞이 나온 사건, B 사건은 그 100원짜리가 뒤가 나온 사건이야. 또 C 사건은 두 개 같은 면이 나온 사건. 봐봐. 지금 이 문제 보면 433 보자. 433 433 보자. 433 문제 보면은 10원짜리를 던지고 433인데 10원짜리 동전이 있고 100원짜리 동전이 있어. 근데 A 사건 뭐래? A 사건은 10원짜리가 앞이 나온 거래, 그지? 그럼 앞, 뒤 또 뭐 있어? 앞, 앞 있잖아. A 사건은 두 개 있네. B 사건은 뭐래? B 사건 뭐래? B 사건은 이거 봐봐. 100원짜리가 뒤니까 어때?
뒷면, 뒷면, 뒤, 뒤.
앞, 뒤 또는 뒤, 뒤 있지. C는 뭐래? C 사건은 둘 다?
다른
다른 면 나오는 거야?
네.
뭐야? 앞, 뒤, 뒤, 앞이지. 그러면 자, 이제 묻는 거야. 이 세 개가 서로 독립인 걸 찾으라는 거야. 아, 독립이 아닌 거. 그럼 어떻게? 다 해봐야지? 어떻게? 어떻게? PA 곱 B가 PA와 이거랑 같냐? 또 PA 곱 C가 PA 곱하기 PC랑 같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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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같은 면이 나오는 게 C고 다른 면이 나오는 게 D예요.
D도 있어? 이 D였구나.
D 기다, D도.
E도 있네. C는 앞, 앞, 뒤, D지? 4개 있네. 다 해야 되네, 이거는.
어.
오, 다 해야 되네. P, A 곱 D도 해야 되네. 맞아? 이걸로 해야지. 눈으로 보면 돼, 안 돼? 오, 선생님, 얘 둘은 분명히 안 돼, 그러면 알겠지? 해봐야 돼. A부터 하자. A, B 교집합 있어, 없어?
예.
여기서 이렇게 아, 그러네.
하나 있네. 그럼 나오는 몇이야? 4분의 1이지. 동전 두 번 던지면 나오는 게 네 가지잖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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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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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네.
그지? 그럼 4분의 1이네, 그지?
네.
아,
A일 확률.
네?
A일 확률은?
2분의 1?
그렇지. B일 확률.
2?
그렇지. 그럼 같다, 안 같아?
같아요.
그렇지, 같잖아. 독립이다. 독립이다, 독립. 독립. 이래?
네.
이래. 이렇게 판별하는 거야. 신기하지? A 두 사건이 독립인 건 이렇게 판별하는 거지. 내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야, 절대로.
저것만 하면 돼요, 근데?
다 해야지. B, C, A, C.
뭘요?
얘도 A, C도 하잖아.
그럼 몇 개를 해야 돼요?
다 해야 돼.
에? 그거 엄청 많아지잖아.
4C 6개, 6개. 금방 해.
얘 여섯 개밖에 안 돼.
4C.
아, 그러네.
자, 얘 뭐야? A, A, D, A, C 몇 개 있어? 교집합. 하나 있네. 4분의 1. 어? 그럼 무조건 되겠네. 어차피 다 2분의 1이니까.
어,
교집합이 하나 있으면 되는 거만 그냥.
어,
그러면 A, B 하나 있지. A, C 하나 있네. A, D 하나 있네. 다 되네. 다 독립이네. B, D는 하나 있네.
없어.
교집합.
어디요?
D는 A, H, D.
그러네?
얘는 아, 얘는 얘 있네. 하나.
네.
얘도 독립이네. 그지? 얘는 없다.
네.
D, C는 안 되네. D, C는 아니다. 다음 몇 번? 3번. 어때? 이해돼 안 돼? 이해돼? 자, 보자. 그 위에 거 432 보자. 432. 432 했고, 맞아. 434 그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 또 이제 매우 중요한 거야. 이런 거야. 봐봐. 우리가 자, 독립 사건일 때야. 사건이라는 조건이 있어. A, B가 독립이다. 이럴 때, 이럴 때 PA는 3분의 1이야. 그리고 P, A고 B가 그 5분의 1이야. 그럼 PB를 구하시오. 뭘까? 뭘까? 독립일 때.
그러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독립이면 두 개 뭐 할 수 있다. 두 개를. 쪼갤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몇이야, 이게? 5분의 1이라며. 쪼갤 수 있으니까, 독립이니까.
네.
그럼 몇이야, 이거? 3분의 1이지. 그럼 몇이야 넘어가니까?
네.
5분의?
5분의 3.
그렇지. 근데 이건 뭘까? 봐봐. 똑같은 문제인데, 독립이야. AB가 독립. AB가 독립이야. 독립일 때, AB가 독립일 때 PA가 3분의 1이야. 근데 P, A 합 B가 2분의 1이야. 그럼 뭘까?
합이에요?
합. 이게 뭘까? 독립일 때. 독립이라면 조건이 있어. 독립. 합은 쪼갤 수 있어, 없어? 못 쪼개잖아.
없어요.
근데 우리가 합이 2분의 1이라는 것은 3분의 1로 할게. 편하게.
뭐로 할까? 그 5분의 2로 하자.
응.
우리 합이라는 것은 이거 등호로 한 치면 뭐지? P, A 여, 곱 B 여가 뭐야? 이건 이게 5분의
아,
3.
3이라는 거지. 6건이니까. 6건이잖아. 6건이지.
응,
그럼 이거 쪼갤 수 있어 없어? 내가 A, B가 독립이면 어때? A 여와 B 여도?
동, 있어,
독립이니까 쪼갤 수 있어 없어? 쪼갤 수 있지? 그럼 P, A 여 곱하기 P, B 여 뭐다?
5분의 3.
5분의 3이지. 근데 PA가 몇이야 이게? 5분의 3 되니까 3분의 2지.
이,
올라가면 되잖아. 10분의 9. PB 여가 그지? 그럼 PB 몇이야? 10분의 1 되는 거지.
응, 거리.
그래 안 그래? 됐어? 자, 풀어보자. 됐어. 어때?